안녕하세요. 18.5도입니다. 무간도 시리즈는 참 재밌는 소재죠. 아군이 적이 되고 적이 아군이 된다는 소재는 정체성에 대한 불안감을 줍니다. 들킬 건지 말 건지 그러다가 자신의 정체성이 뒤집혀버리는 위기와 또 방황하는 인물의 심리가 주는 재미가 있죠. 뻔한 스토리 같아도 인물의 상황이 주는 긴장감은 언제나 재미가 있습니다. 감정의 지나친 과잉만 조절한다면 인물들의 심리 묘사와 긴장감을 살리기에 참 좋은 소재라고 할 수 있죠. 최악의 악은 그런 신세계 무간도류의 작품인데 이 드라마는 아내를 주요 인물로 집어넣은 게 다릅니다. 또 다른 정체성의 경계에 흔들리는 인물을 또 배치했고요. 속도감 있는 전개 그리고 홍콩 느와르를 보는 듯한 연출 감각 등이 재미난 드라마죠. 강남연합의 마약 범죄를 소탕하기 위해 들어간 형사가 박준모인데요. 순수했습니다. 그랬는데 이 강남연합에 들어가고 인정을 받기 위해 위험한 상황에 자꾸 몰리게 되죠. 결국 재건파의 습격이 있던 날 아내도 현장에 있는 걸 알면서 박준모가 흡사 뱀파이어처럼 피범벅이 되면서 재건파를 막아냅니다. 이전과 다르게 점점 잔인해지는 박준모죠. 피범벅이 된 박준모를 아내 유희정이 처음 보게 됩니다. 충격을 받죠. 피범벅이 된 박준모를 바라보는 유희정의 시선이 복잡해 보입니다. 그런 위험한 수사를 하고 있었던 남편에 대한 충격이기도 하지만 자신이 알던 순수했던 남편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충격을 받았겠죠. 사람은 변할 수 있죠. 동의 없이 극단적으로 변하게 되면 내가 사랑하고 결혼을 했던 게 그 정도까지의 사람이 아니었다라면 당황할 수밖에 없죠. 그래도 부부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하지만 9화에서 결혼 반지를 바라보는 유희정의 모습은 이 드라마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어디에 초점을 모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최악의 악에서 가장 인상 깊던 장면을 꼽으라면 박준모 장모님의 상가 장면이었죠. 박준모의 장모는 불행한 가족사를 가지고 있는 근본도 없는 박준모를 아껴주고 편이 돼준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보다 아꼈던 장모였죠. 그런데 그분의 마지막을 지켜드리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아내 유희정에게 다가가는 정기철이 장모님의 마지막을 지켜드리게 되죠. 박준모의 불안한 감정선은 아내와 연결이 됩니다. 이 드라마의 정체성 변화는 박준모의 변화로 인한 아내가 흔들린다는 거죠. 사랑하는 아내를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는 그 불길함이 이 드라마가 주는 매력입니다. 그 첫 신호탄이 장모의 상가였죠. 물론 이때까지는 아내와의 감정선에 문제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아내와의 눈빛 교환이 측은하기까지 했죠. 그런데 아내의 이 측은함은 같은 경찰로서 조금 더 빨리 남편의 수사를 마치도록 도와야 한다는 생각을 갖게 하죠. 아내가 자연스럽게 개입하게 되고 박준모의 고통이 아내에게서 오게 됩니다. 이게 이전 시리즈들이랑 다르죠. 개인의 정체성 변화보다 아내와의 변화에서 오는 고통입니다. 마약쟁이 아버지 밑에서 불운했던 박준모에게 아내라는 존재는 참 컸는데, 무간도라는 게 죽지 않고 고통이 영원히 지속되는 공간을 말하죠. 지옥입니다. 이쪽 진영과 저쪽 진영에 모두 속하면서도 또 어느 진영에도 속할 수 없다는 건 사회적 동물인 인간에게는 가장 큰 고통이죠.
사람은 이곳이든 저곳이든 어딘가에 속하고 싶은 본능을 갖고 있습니다. 무리짓지 않으면 생존이 어려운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회적으로 진화됐다고 봐야죠. 아마도 이건 아내인 유희정에게도 똑같이 주어지는 고통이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는 당연히 남편의 수사를 빨리 종결하고 고통스러운 잠입 수사를 마치길 바라죠. 그리고 그걸 돕기 위해 보스인 정기철에게 접근을 하게 됩니다. 박준모가 이곳과 저곳 그 어디에 속하지 못하는 고통을 겪듯이 아내인 유희정은 수사가 진행되면서 똑같은 무간지옥을 맞닥뜨리게 될 것 같습니다. 남편인 박준모와 옛 성당 다닐 때 첫사랑이었던 정기철 사이에서죠. 당연히 두 사람은 비교가 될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남편 박준모가 점점 강남연합에 속하게 되듯이 정기철의 자리로 가게 되겠죠. 남편을 도우려던 아내 유희정 역시 개입을 하게 되면서 이 현상을 목도하겠죠. 아내이면서도 남편을 도와야 한다는 이유로 인해서 점점 정기철과 위험한 관계로 아내가 연결됩니다. 동기는 모양만 다르지 비슷하지요. 수사를 마무리만 지으면 남편의 사건을 종결만 시키면 그 가정이 비슷하지만 그 가정 속에 그 위험한 가정에 아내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아내의 개입은 수사를 빨리 마무리해야 한다는 박준모의 폭주가 되면서 악화되겠죠. 그리고 결국 그 위험한 선을 두 사람이 넘는 긴장이 이 드라마의 재미인 것 같습니다. 유희정은 오직 남편을 위한다는 명분이었지만 점점 정기철과의 관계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깊어지고 키스까지 하게 되고 결국 정기철이 부하들에게 형수라는 이야기까지 하게 만들죠. 점점 아내 역시 생각하지 못했던 깊이로 들어가게 됩니다. 박준모도 그런 거니까요. 박준모는 중국 측 마약상도 잡으려다 보니까 오혜련과 은밀한 관계를 만들어야 하죠. 오혜련의 관심을 받으면서 잠자리 직전까지도 가게 됩니다. 두 부부가 똑같죠. 그리고 그날 재검파의 습격과 이를 저지하려는 박준모가 살인귀같이 변신을 하죠. 아내가 현장에 있다는 것과 정기철과 함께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박준모의 정체성 방향이 정해지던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 과하다 싶을 정도로 피범벅이 되고 얼굴 전체가 뱀파이어처럼 피를 뒤집어 쓴 박준모는 그런 의미죠. 피의 세례를 받고 변화되는 것처럼 내적인 변화를 암시합니다. 이전까지 살인을 하지 않던 박준모인데 돌아오기 어려운 강을 건너면서 거듭나는 피의 세례를 갖게 되는 거죠. 각각의 키스와 박준모의 피칠갑 세례가 있을 때 이걸 아내가 쳐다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밤 유희정은 반지를 쳐다보죠. 박준모의 고통이 결국 아내라는 것과 남편으로 인해 아내 역시도 이 사람과 저 사람이라는 원치 않는 무간지옥으로 들어오게 되는 비극입니다.
작가는 그 묘한 지점에 또 정규철을 배치했죠. 과거 성당을 다니며 첫사랑이었던 유희정을 만나면서 그녀로 인해 정규철 역시도 그 애매한 경계선으로 서서히 옮겨지게 됩니다. 출발 지점이 다른 박준모와 정규철이 반대 방향으로 서로 가고 있는 동안 그 사이에 남편을 도우려던 유희정 역시 원치 않던 마음의 균열로 인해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 드라마의 재미죠. 최악의 악은 사실 익숙한 무간도 시리즈 중 하나이긴 하지만 아내가 엮이게 되고 그 아내와 보스 사이에서 오는 긴장 관계를 세 사람의 관계를 통해서 구축해 간다라고 하는 독특한 설정입니다. 세 사람 모두 각자를 바라보면서 어디에 속하지 못하는 고통에 빠지게 되는 거죠. 결국 세 사람은 그 애매한 경계선에서 받는 고통을 피하기 위해 어디론가 향하고 속하게 될 겁니다. 속하지 못한다면 죽음으로라도 속하려고 하겠죠. 그게 인간의 본성이고 본능이니까요. 홍콩 노와르 분위기에 색다른 드라마적인 설정이 참 매력 있는 최악의 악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18.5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